최고위원 후보 정청래입니다.
삼 년 일했는데 내가 찍은 사진이 두 개밖에 안 돼.
강한 민주당, 강한 정청래가 만들겠습니다. 당원대표 최고위원 후보 정청래입니다.
강한 민주당, 강한 정청래, 당원대표 최고위원 기호 칠 번 정청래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정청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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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청래!
강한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강한 정청래가 하겠습니다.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 정청래가 하겠습니다. 당원대표 최고위원 정청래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 정청래 당대표를 꿈꿨습니다. 정말 열심히 선거운동했습니다. 무릎 관절까지 다쳐 정형외과까지 다녔습니다. 그러나 졌습니다. 이재명의 꿈도 정청래의 꿈도 우리 모두의 꿈도 잠시 유보해야 합니다. 저는 문재인 당대표 시절 당대표 최고위원 최전방 공격수 최고위원을 지낸 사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지키려다 공갈 발언 하나로 당직 자격정지 일 년 징계받고 그 여파로 공천 탈락 컷오프를 당한 아픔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사전에 이혼과 갈등을 없자며 선당사 백의종군하여 헛헛 유세단을 이끌고 전국 방방곡곡 지원 유세를 다녔습니다. 박수를 치려면 한꺼번에 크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당이 어려울 때 뒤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국회 필리버스터 무려 열한 시간 삼십구 분 했습니다. 세월호 아픔을 함께하고자 광화문에서 무려 이십사 일간 단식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야당입니다. 야당답게 강한 수권 야당 정청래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박수가 작습니다.
국회의원 사 년 쉴 동안에도 사 년간 엠비엔 판도라 나갔고 케이비에스 사사건건 김어준 뉴스공장 각종 유튜브 나가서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네! 그렇다면 한 표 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께 약속합니다. 저 정청래 윤석열 정권의 폭주를 막는 브레이크가 되겠습니다. 강원이 주인되는 강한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전당원 투표 실시하겠습니다. 여러분, 괄시받지 않는 강원을 만들겠습니다. 강원이 자랑스러운 강력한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이순신 장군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한 명의 군사로도 길목만 잘 지키면 천 명의 적군을 물리칠 수 있다. 제가 명량해전의 울등국 전사가 되겠습니다. 저에게 한 표를 주시겠습니까? 저는 충남 금산에서 십남매 중에 열 번째 막내로 태어났고, 저희 집사람도 전라남도 강진에서 십남매 중에 또 열 번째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큰형님이 팔십사 세입니다. 저에게 전화를 하셨어요. 야 막내야, 네가 박용진보다 못하냐, 강영, 강훈식보다 못하냐, 네 후배들은 다 당대표 나갔는데 또 최고위원 나갔냐. 여러분, 최고위원 떨어지면 저희 큰형님은 어찌 살란 말입니까? 큰형님을 위해서라도 한 표 주시겠습니까? 한 말씀 드립니다. 동지란 이겨도 함께 이기고 져도 함께 지는 것, 비가 오면 비를 함께 맞아주는 것, 그게 동지입니다. 동지적 언어가 우리 전당대회에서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인지 조중동이 민주당을 공격하는 언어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우리 당원들이 원합니다. 정청래는 다 됐으니까 안 찍어도 된다. 여러분, 그러면 큰일 납니다. 정청래를 찍어야 정청래 됩니다. 무조건 한 표는 정청래 무한적입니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네, 기호 칠 번 정청래.